와, 네. 저희 불타는트롯맨 전국 투어 여기 청주까지 오게 되었는데요. 사실 저희가 공연을 준비를 하면서 <laughs> 가장 걱정했던 지역이 어, 충청도였어요. A라고 얘기하시지만 어, 이게 어, 많은 경험을 해보신 뭐 감독님들도 그렇고 어, 많은 분들께서 그래도 어떤 반응이 나오더라도 비록 조용하더라도 워낙 좋아해 주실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. 또 양반의 지역이다 보니까 조금 비록 점잖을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아, 진짜 시작부터 이렇게 뜨겁게 저희를 맞이해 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함께하는 시간 정말 기억에 남는 하나의 추억으로, 그리고 또 그게 비록 한 곡만 뭐 기억에 남더라도 각자만의 그 음악이 남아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즐기실 준비 되셨을까요?
네!
아, 감사합니다. 이 함성과 박수 어, 유지해 주시길 바라면서 계속 콘서트.